안녕하세요. 루트모발이식센터 조성일 원장입니다. 여성형 탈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형 탈모는 익숙하시죠? 여성형 탈모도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여성형 탈모의 빈도를 오십 퍼센트 정도 보는데요. 이는 거의 남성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탈모가 유전적 탈모는 아닌데요. 그 중에 상당수가 즉 유전형 탈모에 속하겠습니다. 유전형 탈모는 남성 호르몬이 일으킵니다. 여성에게도 남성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이 남성 호르몬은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임에도 불구하고 간혹 이제 탈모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탈모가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호르몬이죠. 남성형과 유전적인 영향은 똑같습니다. 모발은 나무랑 똑같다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오래된 나무가 굵죠. 이 모발의 성장 기간이 짧아질수록 이 모발의 굵기가 가늘어집니다. 저희가 탈모 증상으로 볼 때는 모발이 바닥에 떨어지는 의미보다는 가늘어지는 느낌이 더 정확한 증상입니다. 보통 이제 탈모로 병원에 오실 때 상당수 분들이 아, 모발이 바닥에 많이 떨어진다 이런 분도 계시고, 자꾸 모발이 가늘어져서 가르마가 넓어 보이고 두피가 비쳐 보이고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후반부의 증상 호소가 정확한 탈모 증상입니다. 자신의 모발이 자꾸 가늘어지고 힘이 없고 두피가 잘 비쳐 보인다면 탈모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의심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 남성 호르몬을 이제 임의로 조정하기가 여성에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성은 이제 임신이라는 중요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약제를 사용하면 임신 때 태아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성은 약을 드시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불리한 입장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피의 가장 나쁜 영향은 스트레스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부신 피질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잘 견디도록 도와주는데, 탈모같이 노화, 즉 만성염증에 대해서는 나쁜 쪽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평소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면 탈모도 훨씬 약해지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햇빛입니다. 자외선이 두피를 계속적으로 퇴화시키면 모낭 주변에 있는 조직들이 약해지기 때문에 탈모 증상이 빨라질 수 있겠습니다. 그와 반대로는 생활관리를 잘 하시고 몸에 좋은 음식을 잘 드시면 탈모 반응이 확실히 느려지겠습니다. 저희가 여성형 탈모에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치료는 이제 외용제를 사용하는 것이죠. 미녹시딜 제제를 사용해서 그 외에 시중에 있는 일반 약제를 복용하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탈모 진행이 본인의 노력과 혼자서 할 수 있는 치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빠르다면 병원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여성형 탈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